오늘 말씀은 시편 백삼십이 편 말씀을 봅니다. 오늘 시인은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을 의지하여서 간구하고 있습니다. 응답받고 축복을 누리는 기도의 방법이 오늘 시인이 기도하는 기도의 방법입니다. 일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하여 다윗의 모든 겸손을 기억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는데, 여기서 다윗을 위하여라는 것은 다윗 왕에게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인정해 주셔서 약속하셨던 그 약속, 또 하나님을 사랑했던 그 다윗의 모습을 기억해 주셔서 그 다윗의 후손, 다윗의 백성 이스라엘을 기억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신앙의 전통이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앙의 전통을 소유한 가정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 부모가 복받은 것을 그 복을 본 자녀들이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부모님이, 내 아버지가, 내 어머니가 하나님께 이런 복을 받은 것, 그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나도 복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 모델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신앙의 전통에 중요한 것입니다. 이런 신앙의 복을 소유한 우리 가정, 그 복을 나누어주는, 그 신앙의 전통을 나누어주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 절부터 삼 절까지 다윗이 하나님 앞에 어떤 겸손함이 있었는지 하나님 앞에 시인이 알고 있는 그 구체적인 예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한 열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맹세하고 하나님 앞에 서원하며 개인의 일보다 하나님을 위한 우선순위를 둔 다윗의 믿음을 오늘 시인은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있습니다. 그렇게 다윗이 행했다는 거지요. 하나님께서도 인정하실 만한 하나님을 향한 마음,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것이 후손들에게도 다 알려져 있는 거지요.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다윗을 위하여 오늘 저희에게도 복을 주옵소서 그렇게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에 보면은 다윗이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내었던 그 배경이 있는데, 처음에 다윗이 왕이 되었을 당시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스라엘에 없었죠. 어떻게 되었습니까? 엘리 제사장 때 그 두 아들이 패역하고 그 백성들이 패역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섬길 줄 몰랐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언약궤를 블레셋과의 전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로부터 빼앗아 버리시죠. 그리고 블레셋에 넘겨줘 버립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스라엘에 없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없는 상태였던 거죠. 초대 사울 왕이 그 시대가 끝나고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까지 그것이 없었던 거죠. 그런데 사울 왕은 찾지도 않습니다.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있는 것보다 자기 개인에게 있었어요, 사울 왕은. 그런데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에 무엇보다도 관심을 가졌던 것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찾아서 모셔오는 것이 다윗의 늘 관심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찾는 내용, 그래서 모셔오는 내용, 그 내용이 나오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육 절 말씀부터 보면은 우리가 그것이 이렇게 시작되는 것은 다윗이 이야기하는 표현을 시인이 그대로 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열심히 찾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하는 이야기가 우리가 그것을 엘브라다에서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나무밭 기럇 여아림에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찾아 모셔오는 내용인데, 기럇 여아림은 나무들의 도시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과 같은 의미죠. 하나님의 언약궤를 찾고 모셔옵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구 절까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모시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복된 일인지 백성들 앞에 함께 찬양하며 예배할 것을 권고하고 함께 예배하는 그 고백하는 내용이 다윗의 고백이 나오는 거죠. 그 믿음을 하나님 앞에 시인은 기억해 달라고 내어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십 절에 다시 시인은 다윗을 위하여 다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다윗의 뒤를 이어 왕이 된 후손들과 그들이 다스리는 백성들을 기억해 주시기를, 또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약속의 말씀, 다윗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는 내용이 끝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직접 하셨던 약속의 말씀이라는 거죠. 그 구체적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구체적인 약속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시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시고 예배의 장소를 정하시고 그곳에 계시겠다라고 약속하셨다는 거죠. 다윗과 함께 계시고 다윗의 백성과 함께 계시기로 약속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과 언약하시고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백성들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복 주시기를 구체적으로 약속하신 말씀을 그대로 시인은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다윗에게 약속하신 대로 다윗의 뿔이 나게 하실 것이고, 어, 뿔이 나게 하겠다, 소처럼 뿔이 난다는 얘기가 아니죠. 네, 하나님께서 그의 영광을, 그의 권세를 허락하여 주시겠다는 얘기지요. 높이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다라는 그 약속이 있는 거죠. 그리고 십팔 절 말씀에 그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그에게, 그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왕위를, 그 왕관을 빛나게 하시겠다. 하나님의 약속을 내어놓고 있습니다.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셨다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오늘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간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기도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 자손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약속과 이런 복을 주셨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복을 우리 가정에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의 복을 나누어 주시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권세와 또 물질의 은혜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윗이 하나님께 인정받고 그 복을 또 후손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저희도 하나님께 사랑받고 인정받는 그 믿음, 그래서 우리가 먼저 복을 받고 우리 자녀들, 자손들에게 그 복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 신앙의 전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 앞에 기도의 응답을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